행복한 광주양림교회.
1월 첫 번째 주 광주 양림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문경훈 집사님, 백수진 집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오신 새가족 분들이 계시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양림의 성도님들, 2024년 푸른 용의 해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성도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광주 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성탄 감사 헌금 보고 안내입니다. 총 헌금 금액은 3일 기준으로 총 1억 원이 모였습니다. 필리핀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김길현 선교사님에게 보내며 G2FM 비전센터 건립에 전액 사용되겠습니다. 김길현 선교사님이 보낸 감사 인사 영상 보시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양림교회 성탄의 복된 선물의 소식으로 2024년 새해를 맞는 필리핀 선교지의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시작하도록 선교의 사명과 사랑으로 품어주신 양림교회 당회를 비롯한 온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필리핀 선교지에서 더욱 성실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가는 선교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선교지의 다음 세대들을 위한 글로리우스 비전센터 건축을 위해 한 믿음으로 섬겨주신 양림교회 온 성도 여러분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주에 이어 헌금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고등부 유럽 비전트립 안내입니다. 첫 번째, 유럽 비전트립 준비 훈련 안내입니다. 9일 화요일부터 13일 토요일 오후 2시 교육봉사관 3층 유진벨 홀에서 있습니다. 두 번째, 유럽 비전트립 파송 예배 안내입니다. 14일 다음 주 주일 3부 예배 시 진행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임대중 전도사님에게 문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유럽 비전트립 일정은 1월 15일부터 23일까지 7박 9일입니다. 약 6개월간 함께 참여하는 중고등부 학생들 28명이 열심히 훈련받고 준비하였습니다. 모든 일정을 마칠 때까지 안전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비전 헌금 작정 안내입니다. 비전 헌금 목적은 다음 세대 어린이, 학생들이 선교의 비전을 품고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며 기독교 세계관을 가진 미래의 지도자로 양성하기 위한 목적 헌금입니다. 한 구좌회에 1만 원입니다. 한 구좌 이상도 가능합니다.
성도님들께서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어린이 및 학생들에게 관심 가져주셔서 비전 헌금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하나복 제자훈련 3기 신청 안내입니다. 이번 하나복 제자훈련은 기존처럼 이미 제자훈련을 마친 이끄미가 따름이를 선정하는 방식과 함께 훈련받기를 원하시는 성도님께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이끄미와 연결시켜드리는 방식도 함께 진행하려고 합니다. 신청 방법입니다. 주보에 삽지된 신청서에 본인의 이름과 소속을 기입해 주시고 매칭 여부와 훈련 가능 시간을 꼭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이미 이끄미가 선정되신 분들도 반드시 체크하셔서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청 기한은 21일 주일까지이며 신청서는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훈련에 대한 자세한 안내는 신청서 및 주보를 참고하시기를 바라며 훈련에 대한 문의는 오대호 목사님 또는 박기월 안수 집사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연말정산 안내입니다. 2일 화요일부터 사무실에서 신청받고 있습니다. 2024년 자치회 사역 나눔이 12일 금요기도회 후 남궁혁 홀에서 있습니다. 사역 나눔 및 선교지 보고가 있습니다. 항존직 피택자 교회 탐방이 20일 토요일 오전 9시에 있습니다. 탐방 장소는 전주 안디옥교회, 군산 개정교회입니다. 교회 탐방은 피택자 의무 참석입니다. 2024년 상반기 예배 봉사자 실습이 12일 금요일 오후 7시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실습 내용은 안내 방법, 헌금 봉헌 방법, 예배 준비 사항 교육입니다. 상반기 예배 봉사자 명단은 각 교구별로 임명하여 주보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과 미자립 교회를 위한 선교 헌금 1,650만 원과 교회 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사회봉사 헌금 740만 원이 성도님들의 추천을 받아 잘 전달되었습니다. 회계서기 교육이 10일 수요일 수요 말씀 사경회 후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각 부서 서기, 회계 및 각 부서 부장입니다. 어와나 성경 퀴즈대회 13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광주 반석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8시입니다. 교회 소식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